네, 김영입니다. 이어령 교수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런 말을 하셨죠. 자기 게 없더라. 작든 크든 자기가 이렇게 와가지고 살아보니까 이제 갈 때쯤 이제 그게 뭐 아셨는지 미리 아셨겠죠. 근데 그래도 사람이 살아가면서 계속 이게 즉물적이다 보니까 이렇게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그리고 글을 쓰면서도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laughs> 그러니까 온갖 크고 작은 것들이 다 자기가 소유하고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집착이 생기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그런 말씀 하셨죠. 잠깐 소풍 왔다가 가는 거다. 그래도 운 좋게 이런 거 저런 거 내가 내 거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거다. 사실은 그게 아니었는데 그렇게 하고 살았다. 그냥 운이 좋았을 뿐이다. 아무튼 내 거는 아무것도 없더라. 그렇죠. 내 거가 어딨어. 잠깐 그냥 에? 빌려 쓰고 가는 거지. 이 천년, 이 천년지 이 800주 이런 말이 있거든요. 천년 된 땅, 천년 된 땅인데 이 주인이 800명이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에? 주인은 계속 바뀌는 거지. 근데 바뀌는 사람마다 자기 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 거라고 그러는 거야. 그 땅 주인의 주인일 때 자식들도 다 우리 아버지 땅, 우리 할아버지 땅, 뭐 다 그런 얘기 하는 거죠. 근데 자기가 어디 있어? 에? 없지. 근데 자기 거라고 다 그냥 뭐 이게 집착해가지고 그냥 고통받다가 갈 때쯤 되면 다 놓고 가잖아요. 아무것도 아닌데. 예, 물질도 다 그렇고, 심지어는 이 정신적인 것도 다 마찬가지죠. 이 꽁자 형님이 이 수리부작이라 그랬거든. 수리부작. 예? 이 수리부작. 이 그냥 논했다. 다 선조, 선현들이 말씀하셨던 거, 동시대 지식인들이 말씀하신 거를 그냥 일러주었을 뿐이다. 내가 창작한 건 없다 이거야. 내가 창작한 건 없다. 그냥 뭐 우리 후학들은 다 꽁자 형님을 이제 다 높이냐고 이제 모든 것을 다 내려오는 것을 다 딱 하나로 집대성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마어마한 이제 후학들이 그걸 보고 배우는데, 아무튼 그 수천 년간 성인으로 받들어졌던 꽁자 형님의 생각도 이런데 뭐 더 이상 뭘 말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정신적인 것이든 뭐 물질적인 것이든 우리가 가져가서 이렇게 계속 내 거다 내 거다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거고, 때 되면 다 가는 거다.
그러니까 너무 집착하지 말자. 제가 작년 이제 2025년 9월에 이 유튜브 수익이 101불, 101불이 들어왔어요. 그때 이제 환율이 지금보다 좀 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13만 9천 원인가? 13만 6천 원인가 헷갈리네. 하여튼 뭐 이 정도 받은 것 같은데 제가 다 돌려드렸잖아요. 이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그 우파 그 시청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좀 상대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계시면 좀 알려달라. 그래가지고 다 나눴잖아요. 그동안에 다 나눴지, 계속. 그래서 그 184만 원을 나눴죠. 184만 원. 그동안에 이제 누적해가지고 184만 원을 나눴는데, 이제 시청률이 뭐 알다시피 옛날만큼 안 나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쭉 그냥 갔어. 뭐 100불이 넘어야 이제 유튜브에서 보내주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102불, 102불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즘 환율이 우리는 이제 원화가 가치가 떨어지는 만큼 달러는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이제 14만 9천 원, 예? 14만 9천 원, 5천 원 수수료 떼고, 그래서 이제 102불이 들어와서, 이것도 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유튜브는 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또 구독자 여러분들이 봐주셨기 때문에 나온 수익이다. 그래서 저는 다 나누겠다. 제가 가질 이유가 없다. 그래서 이제 액수가 크든 작든 하여튼 다 나눠왔고, 이제 이번에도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특히 이제 우파 구독자 여러분 중에서 상대적으로 어려운 분들은 제 밑에다가 게시판에다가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거기다가 자기가 좀 도움을 받을 액수를, 액수가 아니죠. 그 <laughs> 계좌번호하고 이름하고 은행명 이렇게 알려주시면 제가 처음에는 10,000원씩 드렸죠. 10,000원 이렇게 10,000원. 근데 생각보다 이제 좀 신청하시는 분들이 적어서 그 다음에 이제 2만 원도 드리고 어떤 때는 뭐 3만 원도 드렸는데, 아무튼 그 숫자에 이제 맞춰가지고 이걸 다 이제 나눠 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면 거의 한 200만 원 이제 가까이 되는 거예요. 누적이 거의 한 200만 원. 안 되면 제가 조금 더 못해갖고 200만 원 채우면 좋지 뭐. <laughs> 그래서 만약에 또 신청자가 너무 많으면 다음에 제가 이번에 뭐 신청자가 조금 더 많으면 제가 그냥 제 돈을 좀 추가해서 드리고 보태서 드리고, 너무 많으면 다음 유튜브 수익 때 제가 적어놨다가 또 나누는 걸로 이렇게 좀 하고자 합니다. 아무튼 이 처음에 제가 뭐 부자라서가 아니라 저도 뭐 어렵잖아요. 어렵긴 어렵지만 그래도 처음에 약속한 대로 나누는 걸로 했으니까 나누기로 하고, 이렇게 또 나름 그래도 심보가 나쁘지 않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또 주변에 또 저를 또 도와주시는 분이 또 꽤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게 또 삶 아닌가. 에? 저보다 환경이 더 좋으신 분들은 또 저한테 또 이렇게 후원도 해주시고 하잖아요. 그러면 또 저는 또 뭐 책을 낼 때거나 뭐 저보다 또 상대적으로 또 어려운 분들 주변에 만나다 보면 또 밥도 사드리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삶이지. 어차피 뭐 잠깐 소풍 갔다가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조물주가 심부름 시킨 거, 또 사명을 또 수행하는 거니까 뭐 그 정도로 해서 살면 좋은 거지. 그걸 조금 욕심내가지고 자꾸 갖다 보면, 에? 점점 이게 아시잖아요. 다 점점 점점 이 도둑놈 이 심보가 나빠지고, 도둑 뭡니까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되는 것처럼 이렇게 점점 점점 이제 욕심 자꾸 커지다 보면 마지막에 이제 갈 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아무것도 아니었던데 괜히 내가 이렇게 그냥 이거 그냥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했구나 그러고서 후회하면서 사는 삶보다 지금 있는 여기서 here and now, 지금 여기서 그냥 같이 나누면서 즐길 수 있는 삶, 이게 더 훨씬 더 좋은 삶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죠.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